우리가 뭐냐 물으신다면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
여러분들 스트레스 풀기 위해 대성같이 등장했다. 뚜띠! 난 모찌! 스파게티!
우리는 룰루 랄라!
모찌야, 외계에서 우리 어머님이 우리 몸보신 하라고 이렇게 살아있는 지렁이를 보내주셨다.
지구인들은 산낙지로 몸보충을 하지만 우리는 산지렁이를 먹으면서 몸보충을 하잖아.
그래, 아 맛있겠다.
너무 신난다.
내가 우리 모찌한테 이 살아있는 지렁이를 줄게. 자, 살아있다, 모찌야. 움직이는 거 봐라, 이거 봐라. 자.
날아와서 내 얼굴에 오면 어떡해?
지렁이가 살아있다. 너무 싱싱한 거 아니야? 자, 모찌야.
너무 싱싱하다.
자, 우리 모찌, 자.
잠시만, 대가리 하나 때리라. 너가 살았다.
기절시키지 마, 기절시키지 마. 살아있을 때 먹는 게.
이부터 먹어라.
아니야, 너부터 먹어야 돼. 자, 우리 모찌 자, 간다. 자. 괜찮아? 죽다 살아났다. 아주 독한 놈이야, 이 자식. 자, 간다, 모찌야, 자, 모찌야, 자.
한 방에 넣어줘.
자, 한 방에, 자. 모찌야. 아, 이 씨발 새끼, 자, 모찌야, 자, 간다.
정말 붙었다.
자, 모찌야, 자, 빨리 삼켜, 모찌야, 삼켜야 된다. 자, 여기 지금 막 지렁이가 막 들어가는 느낌이 나냐?
몸이 보충되는 기분이다.
자, 움직이는 거 봐, 저 움직이는 거 봐.
지렁이거든. 한 입에 가자.
자, 이거.
이게.
자, 이렇게 퍼렇게 독이 스며들어 있어요, 지금 안에.
독이 있거든. 한 방에 가자. 봐봐봐라. 야.
자.
앞으로 온나 무섭다.
자.
한 방에 가리.
한 방에. 자.
예. 입안에서 꼼짝꼼짝거리니까 조심해리. 자, 들어간다. 아주 싱싱한 놈이디.
어떡해, 빨리 먹어야 된다. 빨리 먹어야 된다. 야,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가자. 빨리 가자. 어떡해.
빨리 깨물어라. 죽여야 된다, 이빨로. 그래, 잘하고 있다.
뚜띠야, 맛이 어때?
안에는 내장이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게 아무래도 임신한 놈인 것 같아.
오, 탱탱한 알이 있었구나.
알이 팍팍 안에서 터진다.
뼈 같은 건 안 씹혀?
아, 뼈가 근데 뼈가 두껍지가 않은 놈이라서 아유, 괜찮은 것 같아.
눈깔이는 안 씹혀?
눈깔은 없고 안에 혀가 있다.
혀가 씹혔어?
내가 그럼 그래서 지금 독을 따로 분리하고 있는 중이야.
역시 너의 그 먹는 방법은 탁월하다.
아주 탁월하지. 모띠야, 내가 너를 위해서 이 외계에서도 상류층만 먹는 1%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했다.
응. 너 서민이었잖아.
아니야, 널 위해서 준비한 거야. 그래서 자, 초밥, 외계 초밥, 지렁이 초밥이다.
어.
자, 여기 이 밥에다가 이렇게 젓가락을 들고
어? 아, 나 와사비는 안 먹는데.
와사비다.
<laughs> 야.
자, 이 와사비를 짜자자 이렇게 와사비를 발라줘야지.
어, 네가 먹을 거지?
아니, 네가 먹어야지.
그래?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와사비를 넣은 다음에 지렁이를 짜자자 이렇게 올려주면은 우리 지렁이 스시.
어. 지렁이 쓰시네?
자, 그냥 먹으면 섭하지? 간장을 이렇게 살짝 간장을 찍어주면 어이, 맛있겠어.
아니야, 나 싱거운 거 좋아하는데.
<laughs> 자, 들어간다.
먹어볼게.
자,
맛있겠다.
맛이 어때? 어때?
맛있다.
맛있어? 어떤 맛이야? 뭐, 아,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어.
맛있는 표정이지?
아!
왜? <laughs> 와사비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달짝지근한 육즙과 그 와사비의 시큼함과 밥의 그 씹히는 알맹이들이 하나 돼가지고 오감육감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요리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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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섭을 뭐 괜찮은데.
나는 너를 위해서 쌈을 준비했어.
아, 쌈! 야.
아까 내가 먹은 건 일식이면 이거 동양식, 한식이야.
동양식. 그렇지.
많이 넣어줄게.
야, 이 지구인들이 먹는 한식이구나.
한국엔 정이 많으니까 많이 듬뿍 넣어줄게. 이 귀한 재료를 많이 넣어서 남는 것도 없어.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남는 것도 없어.
<laughs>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야, 쌈장을 넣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오, 맛있겠다.
단짠을 좋아하지.
오, 맛있겠다. 오, 야.
너무 맛있겠다. 군침이 저절로 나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맛있겠다.
요거 몇 개만 빼주면 안 돼? 나 지렁이 몇 개만 빼주면 안 돼?
아니야. 이게 적당해.
이게 적당해?
자, 한 입에 먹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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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오!
자, 씹어봐. 육즙을 느껴봐. 어때? 살아있는 걸 느껴봐. 생생하지? 싱싱하지? 입안에 터지지 막, 육즙이.
너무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어. 지렁이가 안에서 씹히는 게 새끼 지렁이라서 그런지 아주 생동감이 넘친다.
탱탱하지? 아주 그냥.
엄청 탱탱하다. 야.
네, 내가 너한테 준비한 선물이 아직 남아있지, 모티야.
뭔데?
<laughs> 표정이 굉장히 안 좋은데? 자, 이게 말로 할 것 같으면은, 자, 짜자잔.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지구인들은 흔히 회충이라 부르지.
지구인들 몸속에 사는 것들 아니야?
그래, 근데 이 외계인들한테는 아주 맛있는 보양식이야.
야, 너무 길잖아. <laughs> 야, 나 지구인들,
야, 짜자잔.
지긋지긋한 지구인들의 내장에서 나온 해충이네.
그래, 자, 모티야. 자, 내가 입에 넣어줄게.
아니야, 이건 아니야.
짜자잔. 자, 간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입에 걸릴 것 같은데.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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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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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자, 자, 모티야. 자, 들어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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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야. 모티야, 잠깐만. 야, 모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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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야, 자, 자, 뱉어라. 자, 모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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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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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야, 자, 자, 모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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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모티야, 자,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놈의 회충, 우리 모띠를 감히 죽이려고 하다니. 다행이다.
약해 빠진 뚜띠와 모띠. 진정한 외계 상남자라면 이런 독거미 요리 정도는 먹어줘야지.
잘 드신다.
이 맛이야.
대장님, 피.
뭐지 이거? 삐삐 어떡해? 119, 119.
대장님.
대장님. 대장님.
대장님. 선배님. 야, 어떡해.
선생님.
빨리.
어? 선생님. 선생님. 야, 어떡하냐?
이게 뭐야? 설마.
에이, 설마.
웃겨봐봐, 빨리. 빨리 간지럽혀봐봐. 빨리 간지럽.
응? 응?
뭐, 야, 어떡해. <laughs> 이거 뭐야? 아! 야, 이렇게 죽었어.
뚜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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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띠 뚜 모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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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기모띠 뚜띠와 모띠.